자, 지금 보시면은 그냥 따라가는 게 낫겠냐, 관망하는 게 낫겠냐 질문을 주셨는데, 그럼 지금 남아있는 일정을 보셔야 돼요. 남아있는 일정을 우리가 체크를 좀 해놔야 뭔지 이제 아는 거고, 이거 지금 엔비디아 실적이 나왔습니다. 엔비디아 실적. NVD, 엔비디아 실적. 장 종료 이후에 나온 거죠. 그리고 이제 남은 게 뭐가 있냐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그 휴장이에요. 그리고 24일은 반장입니다. 오전만 열려요. 그리고 25일, 24일부터 25일, 26일, 27일까지 뭐야? 블프 연휴. 얘들 27일까지 블랙 프라이데이라 그러고, 27일이 뭐냐 그러면은 요게 사이버 먼데이입니다. 사이버 먼데이는 뭐냐 그러면 이게 온라인 판매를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이날이. 그래서 뭐 이렇게 보시면은 사이버 먼데이까지 중요한 이유가 뭐냐 그러면은 이 블랙 프라이데이부터 요 사이버 먼데이까지가 결국 미국 유통에 대한, 미국 소매 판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방향을 잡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시면 이게 미국 소매 판매 결국 무엇? 사이버 먼데이까지 판매 데이터가 공개됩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왜? 이게 바로 4분기 소매 판매를 결정짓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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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데이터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고 난 뒤에 지금 그 다음 주에 있는 거 보시면은 다음 주에 뭐 별거 없어. 지금 보시면은 뭐 주택 판매 이거는 뭐 별거 뭐 중요하진 않고요. 그 다음에 뭐 입찰 별거 없고, 주택가격지수 요거는 뭐 지금 뭐 떨어지고 있다라고 이야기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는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 뭐 별로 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거 보시면은 3분기 GDP 요거 수요일날 요거 중요하지. 요게 이제 3분기 GDP 나옵니다. 요거지 이제 조금 시장에서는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확정치가 혹시나 이거 4.9%보다 더 올라가느냐, 그걸 조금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러고는 딴 거 뭐 있나? 중국의 PMI 있네. 중국 PMI. 근데 이게 뭐 딱 글로벌로 이게 움직임이 크진 않고요. 그 다음에 PCE가 언제 나오냐? PCE가 30일 날 PCE 나옵니다. PCE 나오고요. 그리고는 1일 날 기준으로 한국 수출 데이터 나옵니다. 근데 한국은 수출 데이터 지금 반등하고 있다라는 거 딱히 부정적이진 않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는 지금 토요일 기준에 이제 PMI가 나와요. 토요일 날 미국에서 PMI 나옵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제 그 다음 주까지 끌고 가보시면은 그 다음 주가 고용 관련된 데이터가 나와요. 그 다음 주에 12월 2일이 지나서 그 다음 주 기준에서 보시면은 그 나오는 데이터들이 미국에 12월 6일부터 다시 또 중요한 랠리가 나옵니다. 12월 6일 수요일이니까 화요일이죠. 화요일 12월 5일 요때 보시면 요때 서비스 PMI 나옵니다. 그러면서 경기가 꺾였니 안 꺾였니 이런 얘기가 나올 거고, 그러고 난 뒤에 나오는 게 지금 그날 이제 JOLTS 같이 나오고요. 요날 이제 그 서비스 PMI랑 JOLTS, 요거는 이제 두 달 전 거기 때문에 고용 안 좋아진다라는 얘기가 여기 뭐 나올 수 있는 거고, 그러고는 ADP 여기 나오고요. 이 짜삐농이라고 보시면 돼요. ADP 이제 그 고용 보고서 나오고, 그러고 나오는 게 지금 챌린저 고용이 목요일 날 나오고, 그지? 그러니까 해고자 보고서 지금, 그리고 여기 지금 GDP 나오고요. 요거는 4분기 거 GDP 나오고, 그러고는 이제 마지막 금요일 날이 중요하죠. 금요일 날 고용 보고서 나옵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기대 인플레, 저거는 그 확정치니까 필요 없고, 이렇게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핵심이 되는 앞으로 한 2주, 3주 동안 나오는 데이터가 오늘 움직임이 중요한 이유는 뭐냐? 잘 봅시다. 오늘 엔비디아 실적입니다. 요걸로 지금 실적은 잘 나왔어. good이 아니지 그레이트가 나왔지. 그 보시면 이게 아주 그냥 그 그레이트한 데이터가 나왔단 말이야. 여기에서 go냐 아니면은 스탑이냐가 중요한 이유가, 실적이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차익 실현으로 스탑으로 밀렸다 그러면은 이제 오른 거 좀 많이 뱉어내지. 왜? 요거 안 좋을 거거든. 블랙 프라이데이 요 데이터 안 좋을 거거든. 요거는 부정적이에요. 부정적인 거는 파란 걸로 하자. 지금 보시면 사이버 먼데이까지 해가지고 블랙 프라이데이의 소매 판매 데이터 안 좋을 겁니다. 요거 부정적이에요. 앞으로 경기가 안 좋다라는 이슈가 나올 수 있어. 그죠? 3분기 GDP는 뭡니까? 요거는 그나마 긍정적이에요. 왜? 과거 데이터니까. 여전히 경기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니까. PCE 물가지수 긍정적입니다. 그리고는 한국 수출도 긍정적이에요. 그리고 지금 제조 PMI 부정적입니다. 그리고 서비스업 PMI, 요거는 모르니까 녹색으로 합시다. 서비스업 PMI는 몰라요, 어떻게 될지. 그리고 JOLTS 같은 경우에도 이것도 별로 문제 없어. 왜냐면 이게 두 달 전 데이터거든. 자, 그리고는 ADP 비농업 지표, 요거는 진짜 긍정과 부정 반반이지. 왜냐면은 고용이 안 좋은 걸 어떻게 해석할 거냐라는 겁니다. 해고자 보고서도 마찬가지고 고용 보고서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게 지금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면은 연준이 말하는 포인트에서, 그러니까 다음 주까지는 별거 없어. 다음 주까지는 사이버 먼데이 데이터만 확인하면 돼. 근데 지금 제조 PMI부터 해가지고 그 이유는 나오는 숫자를 시장이 해석하기에 따라 가지고 밀리는 이유가 충분히 될 수 있는 거거든요. 특히 고용보고서는 뭡니까? 지금 연준의 눈에는 뭘 보고 있는 거예요? 인플레는 떨어진다. 근데 이게 슈킹이냐 아니냐? 좀 고급진 단어죠, 슈킹. <laughs> 인플레가 떨어지는 게 슈킹이냐 아니냐, 혹시나 이게 다시 그 바닥에서 올라오는 거 아니냐 라는 우려 섞인 목소리를 하고 있는 거거든. 우려 섞인 목소리를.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 이 인플레가 떨어지는 것을 좀 더 우리가 확인하고 싶어 하는 거고, 그러니까 뭡니까? 고용은 더 안 좋아져야 한다, 이런 이야기 하는 겁니다. 연준이 발언하고 있는 게 이거야. 지금 고용이 더 안 좋아져야 한다. 그런데 이 부분에서 고용 데이터가 어떤 숫자에 나오냐에 따라 가지고, 아 이거 고용이 잘 나왔네, 연준이 싫어하겠네, 웅창할 수 있고요. 그리고는 또 뭐가 나올 수 있어요? 고용이 생각보다 많이 안 좋아졌네, 웅차할 수 있는 거고. 지금 걱정스러운 건 그거야. 고용이 이거 생각보다 많이 확 안 좋아졌네, 빼야겠네. 그러니까 경기라는 부분을 계속 말씀드릴 때 이거잖아. 경기가 좋을 때는 천천히 좋아지다가 점점점 좋아지다가 경기가 이제 불이 붙으면 이렇게 올라가요. 상승 사이클은. 하락 사이클은 여기서부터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욱 하고 부러지거든. 경기의 특성이 그래. 아, 공장 돌려야 되는데 경기 안 좋다고 사람 자르면은 갑자기 경기 좋아지면은 또 사람 뽑아야 되고 걔들 교육시켜야 되고, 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되잖아. 왜냐면 남들은 안 자르고 버티다가 다시 경기 좋아지고 이러면은 우리 다시 일하자 하면은 빠르게 적용할 수 있는 부분 적응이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박살이 날 때는 심하게 이제 빠르게 박살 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실업률 그래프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업률도 떨어질 땐 천천히 떨어져. 그러다가 뭐합니까? 실업률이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치솟다가 경제학에서는 이렇게 말하지. 실업률이 어느 순간 튄다. <laughs> 요거는 사회적 현상이다. 왜냐면은 회사가 줄줄이 망해버리면 실업률이 튀는 거 아니야. 회사가 못 버텨버리면 실업률이 튀는 거 아니야. 그러니 이런 부분에서 이야기하는 게 이거잖아. 이 경기가 혹시나 빠르게 부러지면 어떡하나요? 이때 연준은 어떻게 행동할 수 있을까요? 요런 거를 지금 걱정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지금 제가 바라보고 있는 거는 오늘 좋으면은 다음 주까지는 그닥 부정적인 게 없어요. 오늘 좋으면 내일도 휴장이잖아. 그리고 뭐 증시 좋으면은 이때 혹시나 또 안 와 가자 하면서 또 소비를 할지도.
<laughs> 그런 거 있잖아. 오, 내 주식 계좌에 지금 플러스 야 5%였는데 플러스 10% 올랐다. 야, 한 5천 생겼는데 야 명품 한번 질러야지. 야 씨. 소비가 폭발할 수 있죠. 주식이 좋아지면은 이게 문제야. 연준이 주식 이게 주가 지수가 오르는 걸 싫어할 거다라고 우리가 예상하고 있는 말하는 부분이 여기 있는 거야. 주식이 오르잖아. 그러면은 우리 서민들은 써. <laughs> 그러니까 야 가자! 야 하나 질러야지. 야 샤넬 백 하나 사야지. 이렇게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 이 부분에서 어찌 보면은 오히려 주가가 좋으면은 소매 판매가 좋아질 수도 있다. 요거는 그래서 약간 어제는 이런 얘기도 나왔어요. 이번에는 블랙 프라이데이가 아니고 그레이 프라이데이가 될 것 같다. 그러니까 눈 감고 사는 게 아니고 살 뜨고 사는 거지. 살 뜨고 사는 그 그레이 프라이데이가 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에 나오는 데이터들이 시장에 그렇게 부정적인 데이터는 아닐 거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 오늘이 중요하다. 추세가 중요하지. 오늘 뭘 뚫어야 돼? 오늘 전고를 뚫어야 돼. <laughs> 가야 돼. 갈 수 있대. 가면 모른대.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우리가 그 시장에서는 기대한다라고 보셨으면 좋겠고, 지금 또 추가적으로 하나 더 보여드리면은 다음 회의가 언제냐? 3주 남았습니다. 다음 회의. 다음 회의가 지금 12월 13일이에요. 그러니 어떻게 됩니까? 요때가 FOMC란 소리야, 요때가. 자, 우리가 또 이 고용보고서 요때부터 중요한 이유가 뭡니까? 요때부터 무슨 이야기 합니까? 블랙아웃 기간이에요. 블랙아웃 기간. 연준 위원들이 나와서 말을 못하는 기간에 들어가는 거고요. 일주일 전이니까. 아, 이게 졸트부터구나. FOMC는 12일, 13일 동안 하는 거니까. 여기서부터 블랙아웃이에요. 자, 그러면은 블랙아웃 되고 고용보고서가 계속 나옵니다. 고용 데이터가 잘 나와봐. 추가 인상이라는 우리가 아주 그냥 듣기 싫은 그런 이야기에 대해서 또 언급이 되면은 시장이 또 싫어할 수 있고요. 채권 시장이 흔들릴 수 있고요. 오히려 이게 경기 침체를 보이면서 고용보고서 혹은 이런 고용 데이터가 예상보다 낮게 나오면은 무슨 얘기합니까? 금리 인하 얘기가 나오겠죠. 그러니 요 고용 시장에 대한 해석이 매우 매우 중요한 상황이다. 그래서 제가 이제 좀 최근에 신경 쓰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실업률입니다. 실업률이 최근에 계속 올라오고 있거든요. 점점점 올라와요. 요 차트를 놓고 보시면은 올해 들어서 실업률이 계속해서 저점을 높이고 고점을 높이고 확실히 안 좋아지고 있는 게 지금 드러나고 있는 중이고요. 그러고 지금 보시면은 예상치에 대비해서 실업률이 계속 높게 나옵니다. 요거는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 때문에 시장이 어느 순간 박살날 수도 있으니까. 12월 첫째 주에 나오는, 둘째 주에 나오는 이 고용 보고서에서 만약에 이번에 예상치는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근데 이렇게 찍히면은 파란색으로 적어야지. 제가 걱정하고 있는 건 이겁니다. 이렇게 찍히면은 이러면은 시장 개박살 납니다. 왜? 당장 금리, 당장 그 1월, 3월도 아니야. 당장 1월에 금리 인하 얘기 나와야 돼. 이렇게 되면 혹시나 실업률이 갑자기 높아지면, 지금은 고용이 좋다란 얘기합니다. 근데 4% 넘어가기 시작하고 5% 수준 찍으면은 고용 안 좋다는 얘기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지금 점점 점점 올라올 때 이 올라오는 이 방향성에 따라서 시장은 상당히 눈치를 많이 보고 있는 거고요. 부담감을 많이 갖고 있는 거고요. 계속 지금 이걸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드린 게 이거예요. 여기에서 혹시나 연준이 고집을 부려버리면은 연준 눈치 겁나 보는 거거든 지금. 금리 인하 할 거지? 할 거지? 너네 지금 4.5에서 5% 얘기했잖아. 이 정도면은 금리 인하 해야 된다며.
연준이 바라보고 있는 지금 실업률 사이클보다 이 실제 실업률 사이클이 빨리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니 지금 월스트리트에서도 그 침체 베팅이 늘어나고 있는 거거든. 그러니 채권이 빠르게 내려온 거야 지금 최근에. 그런데 이 실업률이 생각보다 높게 나와버리면 당장은 아닙니다. 근데 내년 초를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이번에 4.2 나왔어. 그럼 다음은 4.4, 4.5 나오면 그 다음은 1월 실업률 4.6, 4.7 나오면 그러면은 연준 금리 인하 할 거야? 그러니 3월 금리 인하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근데 금리 인하는 없다. 내년 연말에 할 거다. 인플레 아직 잡혔는지 안 잡혔는지 모른다. 시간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실업률 5% 넘을 것 같은데요. 그럼 우리 이제 주식 다 손 떼야겠네요. 내년 초를 걱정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내년 초를 걱정하는 이유가. 그래서 이번 12월 실업률 계속 저는 지금 신경 쓰고 있는 게 이거예요. 3.5에서 3.8로 올라오고는 3.9로 올라왔어요. 예상치는 3.6, 3.7, 3.8이었어. 확실히 실업률은 예상보다 빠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걸 우리님 눈 감고 있는 거야. AI니 빅테크니 눈 감고 있는 거라고. 모든 경제학 서적을 다 보시더라도 실업률이 올라가는 구간은 조심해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과거 모든 데이터를 보더라도 실업률이 올라가는 구간은 주가 위험해요. 주식 위험해요. 그러니까 하루 오르고 뭐 이렇게 뭐 변동성이 있고 이거는 시장을 바라보는 입장에서는 아 이거 뭐 올라가고 어쩌고 저쩌고 이거 하는 거 보니까네 뭐 어쩌고 저쩌고 올라타야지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심리가 좋고 기세가 좋으니까 특히 엔비디아가 시장에 불을 다시 한번 지폈잖아. 아침에 보고 저도 아, 더 가겠는데라는 생각을 할 만큼 실적이 너무 잘 나왔어. 그러니 이런 부분에서는 어우 야 주식 가야지 할 수 있는데 매크로 가장 큰 장기 방향성을 놓고 보시면은 3.4에서 4.0을 향해 가고 있는 실업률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 추세에서는 몸사리는 게 이득이에요. 이 추세에서는. 지금은 확실히 못 먹어도 지킨다 마인드를 좀 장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를 정말 정말 이제 중요하게 보고 있고, 그래서 다음 주까지는 뭐 별로 문제될 거 없다며! 그러니까 다음 주까지 뭐 해야 돼? 현금화해야지. 또 고용보고서 FOMC가 앞둔 상황이다 보니 채권시장이 또 흔들릴 수 있다 보니 현금화를 좀 계획을 하셨으면 좋겠다. 이제 12월 초부터죠. 현금화 현금화 말씀드렸는데 보통 내가 현금화 얘기하고 난 뒤 한 달 더 가더라고. <laughs> 아이 내가 지금 야 내가 7월 초 6월 말 현금화 현금화 얘기했는데 7월까지 올리고 이제 8월부터 박살났잖아. 아 그래서 내가 12월 초에 지금 현금화 얘기했으니까 야 12월 말까지 가나 싶긴 해. 야 11월 말까지 가나 싶긴 해 지금. 아 그래서 12월 대소 좀 밀리다가 다시 이제 1월에 산타랠리, 신년 랠리 뭐 이런 얘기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뭐 심리 지표도 익스트림 그리드는 아니에요. 그리드예요. 근데 엔비디아가 그리드에 기름 부었잖아. 야, 씨, 돈 잘 번다 이씨 이러면서. 그러니 오늘 방향성 매우 매우 중요하고 아마 이 영상은 유튜브에는 내일 올라가겠지만 앞으로의 남아있는 일정들, 주요 일정들 체크는 꼭 머릿속에 해놓으시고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막 날아가는 건 아니니까 조금 우리가 신경을 써야, 디테일하게 좀 신경을 써야 되니 요 정도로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현금이 있다, 따라 사야 되냐? 다음 주까지 단타.
<laughs> 아, 다음 주까지 단타.
그 말에 예수금 그냥 방치하니 지점장님이 주식시장이 불안하시면 KB 채권 6개월 거치 5%짜리 추천해주시더군요.
KB 은행 채권이면은 뭐 캐피탈은 좀 지금은 모르겠어요. 네, 캐피탈 5%면 아마 KB 은행일 것 같은데 6개월짜리 6개월 동안 돈 묶어야 되잖아요. 근데 묶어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요런 상황을 좀 이제 인지해 놓으시면은 오늘은 좋겠네. 24일은 반장이니까 이건 솔직히 이날은 그 뭐 별로 의미 없어. 이날은. 예, 진짜 하루 종일 이러다 끝나거든요. 별일 없으면 저날은. 저거는 패스. 그럼 27일 날 사이버 먼데이로 조금 밀릴 수 있겠다. 그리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이거 뭐 다른 숫자들 보면서 올라갈 수 있겠네. 일단은 그 제조 PMI가 좀 걱정스럽긴 해요. 요거는 확실히 부정적인 이슈니까. 그리고 FOMC를 앞두고 이제 11월 말부터 좀 뭐 조정 국면 들어갈 수 있다 정도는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저는 그나마 긍정적인 게 다음 주까지는 뭐 딱히 조질 이유 없다. 다만 PMI부터는 주의해야 된다. 고용보고서도 주의해야 된다. 채권시장이 조금 흔들릴 수 있다. 그러면서 FOMC까지는 어떤 방향성이 나올지는 조금 타이밍을 둬야 한다. 왜? 지금 완전히 이제 V자 시장이기 때문에 V자 시장이죠. 그러니까 요 부분, 이 차트까지 머릿속에 그려보면은, 야, V자로 빠지면은, 야, 저 한 5%는 빠져도 뭐 할 말 없잖아. <laughs> 그래서 일단 뭐 지금 상황에서 5% 조지는 거는 일도 아닙니다. 네, 21일 이평선이 거짓말 4.5% 정도 있는 상황이니 저기까지는 밀려도 뭐 일도 아니다. 주 이평선 기준에서도 그저 한 4% 정도 조지는 건 일도 아니다. 그러니 지금은 조금은 따라 사고 싶은 욕구는 살짝 줄이시고, 개별 종목 기준에서 아, 난 그래도 엔비디아 살래 그러면은 아, 엔비디아 뭐 사도 되겠지 뭐. 그런 느낌으로 조금 시장을 바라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다시 보기 잘라 놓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2주 시장 어찌 갈까? 뭘 봐야 하나?